집에서 편안하게 안마를 받을 수 있는 안마의자 찾고 있었다면 오늘이 기회입니다. 지금 엄청 할인이 들어갔거든요. 가성비의 쿠쿠, 성능의 쿠쿠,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리네이처 안마의자가 할인을 이라고 의심하고 그냥 넘긴다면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60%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리네이처 안마의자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명하신 분들은 가격 변동되기 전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19만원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시 할인을 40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와우 즉시 할인을 무려 89만 5천원이나 더해서 할인폭이 미쳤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가전할인 쿠폰 1,000원, 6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89만 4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219만원짜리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를 89만 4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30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안마의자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안마의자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주요 기능입니다. 다양한 마사지 모드와 프로그램이 제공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요 기능들은 전신 마사지 기능, 에어백 마사지 기능, 온열 기능, 무중력 포지션 등의 기능입니다. 두 번째, 안마의자는 사용자에 맞는 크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키나 몸무게에 맞춰 조절할 수 있는 모델인지, 의자가 충분히 넓고 길이 조절이 가능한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발판이 조절되거나 롤러가 높낮이를 자동으로 맞추는 모델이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세 번째, 안마의자는 고가의 제품인 만큼 내구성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브랜드 신뢰도, 부품 교체 용이성, AS 서비스 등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일반적으로 13년의 무상 AS를 제공하므로 이 부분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마의자는 크기가 크고 눈에 잘 띄기 때문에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공간을 많이 차지함으로 설치할 공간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리네이처 안마의자는 다양한 마사지 모드와 체형에 최적화된 섬세한 마사지를 위한 SL 타입 프레임, 목부터 허리 허벅지까지 인체의 곡선을 따라 개발된 프레임으로 더욱 밀착된 안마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개인의 체형에 맞추는 자동 체형인식 마사지, 다양한 사용자의 키와 체형을 고려해 몸을 스캔해 마사지 포인트를 찾아내어 맞춤형 안마를 제공합니다. 또 어느 공간에나 어울리는 그레이 브라운 골드 데코 컬러로 고급스러우면서도 중립적인 색상으로 다양한 인테리어 스타일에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또 맞춤 크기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로서의 요소와 안마의자로서의 기능에 만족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안마의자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안마의자를 60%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